저는 항상 두 가지 흐름이 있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얘는 별게 아니고 지문에서 선지로 가는 흐름은 글을 제대로 잘 읽었다는 걸 전제해요. 글을 제대로 잘 읽은 애가 선지를 보고 얘 그냥 맞다 틀리다 판단해갈 뿐이에요. 그리고 나는 이게 니네가 지향해야 될 공부라고 확신해요. 1년 내내. 이게 공부 방향이라고. 이러려면 글을 잘 읽으려고 노력하게 되거든요. 방금 전에 본 흐름이 여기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. 좀 빠르게 보면 1문단을 통해서 아, 정당성이 네가 참이라고 판단한 이유나 근거구나. 분명히 잡을 수 있는 문맥이 있고 대놓고 적혀 있어요. 이 문단을 봤을 때 세 가지 요소가 지식의 필요 충분 조건이 되기 어렵다. 게티어의 반론을 봤을 때 이게 성립한다면 둘 중 하나다. 요소가 잘못됐어? 아니면 요소가 더 필요해? 둘 중에 뭘까? 하고 사례를 봤을 때 환호성, 믿음, 실제로 참이구나. 환호성, 아, 이유나 근거, 이거 정당하구나. 게티어가 이것만으로 안 된다고, 이거 아니라고 깔 텐데. 근데 뭐라고 까는 거야? 환호성은 승진 축하연에서 나온 소리. 그리고 얘를 봤을 때, 아, 얘는 이유나 근거, 즉 정당화가 사실과 일치해야 된다는 추가 조건을 건 거구나. 이거구나, 얘. 이러고 나서 지문 정보가 이렇게 형성이 되겠죠. 방금처럼. 이렇게 형성이 되고 이 선지를 만났을 때, 이 세 개의 필요성을 부정하는 건 아니지 하고 자르는 거. 언제나 이 공부를 지향하세요. 언제나. 제대로 읽는 거를. 저는 이 밑에 거는 보완책이라고 생각해요. 실전에서의 보완책. 분명히 할 줄은 알아야 돼요. 왜냐하면 근데 사실은 그 자신감이 더 중요하긴 해요. 난 분명히 모든 글을 제대로 읽을 수 있다. 그렇게 난 노력했다. 시간만 있다면 다 풀 수 있다. 근데 뭐 이런 상황들이겠죠. 그래서 일부 세부 정보를 놓친 거에 대한 선지가 나왔든지 아니면 솔직히 얘기해서 아, 글이 너무 고난도라 그 순간 막 흔들렸든지, 예, 그런 상황에서 지문의 정보를 장악하지 못한 상황에서 선지를 파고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한번 봐보세요. 난 지금처럼 못 읽고 판단 못했다 할 때 이 선지, 게티어는 정당성 참 믿음의 요소가 지식에 필요한지에 대해 반론을 제기했다. 그럼 이 선지를 보면서 얘가 정확히 어떤 의미지를 보라는 거죠. 이 세 개가 반드시 필요하냐?
필요성에 의문을 제기했다. 그럼 이 말은 이건데 선지를 의미는 이거죠. 게티어는 정당성 참 믿음 중 적어도 하나 이상은 필요 없다고 봤다는 거예요. 맞죠 이거? 저 세 개 중에 적어도 하나 이상은 필요 없다. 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그럼 너희들 얘를 따지려면 게티어가 정당성, 참 믿음 이 세 개랑 지식의 관계를 어떻게 봤는지 그것만 노리고 지문으로 가는 거예요. 그럼 지문을 제대로 장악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지문에서 게티어, 지식, 정당화, 참 믿음 이 세 개가 동시에 나온 문장을 먼저 찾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여기밖에 없어요. 이 문단 일곱 번째 문장에 이거. 결국 게티어가 제기한 반론은 지식이 아닌 정당화된 참인 믿음이 있다는 것이다. 이 문장밖에 없어요. 근데 이때 내가 이제 생각하는 건 이런 문장일 때 지식하고 정당화된 참인 믿음은 어떤 관계에 있는 건가? 그걸 통해서 이제 얘를 판단을 할 거니까 나는. 근데 너희들 이 문장 봐봐라. 이 문장 형태가 이거잖아요. A가 아닌 B가 있다는 것이다. 이 문장 형태예요. 이 문장 형태는 반드시 A, B 간의 어떤 관계가 전제될 수밖에 없어요. 생각을 해봐, 니네. 부자가 아닌 사람이 있다. 이 말은 성립한다? 근데 사람이 아닌 부자가 있다는 성립을 안 해요. 그러니까 지식이 아닌 정당화된 참인 믿음이 있다는 건 정당화된 참인 믿음 중에서 지식이 아닌 새끼들이 있다는 거예요. 이게 반드시 이 문맥은 이 관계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. 앞에 있는 게 뒤에 들어가요. 이걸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정당화된 참인 믿음이 있는데 지식이 아닌 새끼들이 있다. 얘네들이 그 얘네들이겠죠. 그러니까 이 문장의 성립 자체는 포함관계를 전제해요. 그리고 저 선지를 판단해봐. 이 포함관계면 끝났어요. 게티어는 지식은 이 세 개를 기본적으로 깔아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. 그리고 뭔가 조건을 하나 더 건 거죠. 그래야만 이 포함관계가 생기니까. 그러니까 제가 몇 번 얘기했듯이 저는 예전에 이거를 더 강조하는 수업을 했어요. 그래서 제 그때 수업을 듣고 저한테 큰 효과를 본 애들은 이 능력을 이미 갖고 있든지 이게 더 중요하다는 확신을 스스로 갖고 있는 애들이 말 그대로 보완책으로 저를 들은 거예요. 근데 그때 이제 이 능력이 없고 이 능력의 중요성을 스스로 확신하지 못한 애들은 예, 미안해요. 미안하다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제 고민도 시작된 거고 어떻게 가르칠까 하면서 얘가 지향할 거고 얘는 할 줄 알면 된다.